이곳은 사직종합운동장입니다. 오늘 최서연 선수에게 선물을 드리기 위해 방문했습니다. 여기까지 들어와 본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한참을 헤맸습니다.
어디로 가야 되나?
하지만 계속 돌다 보니 선수들 사진을 발견하였고 주변 안내요원분께 여쭈어 입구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이 계단을 오르면 입구가 있고 어찌저찌 들어와 자리까지 무사히 착석했습니다. 아, 물론 선물도 챙겨왔습니다. 시작 전 가볍게 스트레칭하는 선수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아, 벤치에 앉아 있습니다. 선수들이 본격적으로 몸을 풀기 시작했습니다.
2번 가드 최서연, 6번 가드 이소희.
경기 전 최서연 선수가 코트 위로 나왔습니다. 오늘 라인업에서는 제외되었습니다.
팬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었는데요. 여러분들께 뒤로 돌아 차렷 경례! 자, 다 함께 비행기에서
여기서부터 사소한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. 사실 오늘 처음 오는 바람에 어디서 선수를 만날 수 있는지를 모릅니다. 그냥 사람들 가는 길을 열심히 따라갑니다. 중간에 집 가시는 분을 따라가서 타이밍이 늦어버렸고 뒤늦게 도착했습니다. 이미 사람이 많은 느낌이었습니다. 사실 왜 이 기둥 뒤에 있냐 하면 늦게 도착한 탓에 팬들이 두 겹, 세 겹 겹쳐 있어 선수와 가까이 볼 수 있는 곳은 여기가 최선이었습니다. 아, 이때 저는 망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. 이 맞은편에는 사람이 몇 명 없었습니다. 하지만 저기로 건너갈 방법이 보이지 않는다는 걸 알았고 저분들이 고인물이란 걸 알았습니다. 답이 없어 보이던 저의 미션에 구세주가 등장합니다. 일단 선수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선수의 실물을 보고 누가 누군지 알아챌 수가 없었습니다. 앞에 이분들이 지나가는 선수를 거의 다 부르기 시작합니다. 이때부터는 이분들 소리에만 집중했습니다.
네네네.
제가 이분들과 아는 사이였다면 진심으로 국밥 한 그릇 대접했을 겁니다. 기다리던 선수의 등장 또한 든든한 서포트를 받았습니다.
케라, 케라 여기. 케라 한 번만. 잠시만. 케라, 케라, 케라. 선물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하지 마요. 안 해도 돼요.
아, 아름이 냉정하네.
어떻게 해요? 나중에.
오, 대박. 오.
진짜 감사합니다. 번역 했어요? 와, 너무 감사합니다.
우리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